닭가슴살도 생각하고 만들어볼까? 설탕을 뿌려서 가볍게 섞고 잠시 놔둔다. 그런 다음 소금과 술을 넣고 이 틈에 야채를 썰어둔다. 우선 기본적인 양념부터 넣는다. 춘장을 넣는다. 고기가 술을 잘 머금으면 녹말가루를 넣어서 섞어주고 생강마늘을 가볍게 익힌 다음 고기를 넣는다. 소스와 양파, 대파를 넣고 칠리 새우가 아닌 블랙 서펜트 칠리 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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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맛있다.
이 몸도 먹겠다.
어.
더 만들어라.
우리도 먹고 싶어.
젠장!
아! 게다가 이렇게 많이! 좋다, 좋다. 어, 이건 대체 뭐냐?